안녕하세요. 2023년도는 밀양 방문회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부북면 퇴로에 왔습니다. 돌담이 참 예쁘죠?
예쁜 돌담길에서 저도 제 드론 첫 비행을 해봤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꼭 한번 오셔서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카페 월산, 카페 그루브, 아틀리에, 퇴로정 한옥카페, 위양448, 밀가든, 위양지 원카페, 위양하품, 위양로, 마리용, 퇴로현 카페들이 있습니다. 널따랗게 정비가 잘 된 가산저수지는 총 둘레가 4.3km로 느린 걸음으로서 걸어가시면은 1시간 20분이면은 충분히 즐기면서 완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각 구간별로 데크길, 숲길, 그리고 뚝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연극촌과 연계된 길이 있어서 시간이 조금 더 여유로운 분이 계시면은 연극촌까지 둘러보시고 연극촌 연꽃밭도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시원하게 펼쳐진 뚝방길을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달리셔도 좋습니다. 뚝방길로 통해서 데크길로 이동을 하시면은 용호정이라는 멋진 정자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자에서 퇴로마을을 한눈에 내려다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울창하게 우거진 숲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한여름이 되면은 더욱 울창하고 시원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뚝길과 함께 이어진 최신 카페들도 있습니다. 카페 월산에는 이미 손님들이 많이 찾고 계십니다. 월산 맞은편에는 먼저 생긴 카페 그로브가 있습니다.
돌담길을 다시 돌아 여러 군데의 포토존을 지나 저희는 아이와 함께 한옥카페 방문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퇴로 돌담길을 가족과 한번 걸어보세요. 대나무다. 와. 아름다운 한옥 카페에 왔어요. 아름다운 돌담길도 둘러보고 맛있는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는 퇴로로 많이 놀러오세요.